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자, 이제 봄이 우리 가까이 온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신학기에 또 유치원 어린이집 잘 다니길 바라고요. 자, 우리 저번 주까지 신명기 끝나고 이번 주 이제 여호수아서 들어갔거든요. 부모님과 하루에 3장씩 성경 읽기 열심히 하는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자, 우리 오늘 시작 기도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예쁜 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코로나로 하나님이 안전하게 해주셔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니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예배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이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은 친구들과 저의 신앙 고백을 사도신경으로 하도록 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잘했어요. 자, 그럼 이제 찬양과 율동하는 시간인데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 즐겁게 또 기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해 볼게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 볼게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동서남북 어디든지 주님 가라 명하시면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동서남북 어디든지 주님 가라 명하시면 나는 가리라. 복음 들고 가리라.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죄에 빠진 사람에게. 가리라 가리라 죽어가는 사람에게.
네, 아주 열심히 잘했네요. 자, 하나님이 기뻐하셨을 거고요. 자, 자리에 앉아서 마음을 가다듬고 또 우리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할게요. 오늘 기도는 김재현 선생님이 해주실 거고요. 자, 우리 친구들 예쁜 손하고 기도할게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셔서 따뜻한 햇살과 꽃이 피는 봄이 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날씨의 변화 속에도 숨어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 찾고 느끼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여전히 코로나는 우리를 괴롭히지만 건강한 모습으로 생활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무서워하지 않게 하시고 규칙들을 잘 지키고 기도하여 늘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해 주세요. 무엇보다도 우리의 믿음이 가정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과 함께 하셔서 힘 주시고 복을 더해주세요. 말씀을 듣는 우리도 잘 듣고 순종하여 열매 맺기 원하니 이 시간 모든 가정에 함께해 주세요. 예배로 함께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하며 더 좋은 것들로 채워주실 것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자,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요라는 제목인데요. 자, 우리 친구들 저 PPT 보니까 친구들 저거 뭔지 알죠? 맞아요. 라면이에요. 우리 친구들 라면 끓일 줄 알아요? 아, 끓일 수 있는 친구는 아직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아직 나이가 어려서. 라면을 끓이려면 먼저 물을 넣고 물이 끓었을 때 거기 라면 스프와 면을 넣고 끓이잖아요. 그리고 저기 보니까 다 끓고 나니까 계란이랑 거기다 이렇게 여러 가지 고명을 얹었잖아요. 자, 이 라면을 끓이는 방법은 누가 제일 잘할까요? 맞아요. 라면을 만든 회사의 그 분이, 라면을 만드신 분이 라면 끓이는 방법을 제일 잘 알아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들을 가장 잘 아는 분은 누구실까요? 맞았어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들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자, 그러면 우리들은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방법도 하나님이 가장 잘 아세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열왕기하 17장 30절 37절 말씀. 아멘. 네, 잘했어요. 자, 저기 저 나라는 바로 북이스라엘이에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졌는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만 잘 섬겨야 되는데 봐요. 저 그림을 보니까 하나님만 잘 섬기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신한테 잘 살게 해주고 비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농사가 잘 짓게 해달라고 저렇게 간절하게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요. 자, 이것을 보고 가장 마음 아파하시는 분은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마음 아파하시면서 하나님은 하나님만 잘 섬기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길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기쁘게 살 수 있다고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는데 저렇게 정말 생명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런 조각에다가 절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이 너무 마음이 아프셨어요. 그래서 계속 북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을 전할 수 있는 선지자를 보내주셨어요. 자, 지금도 세 명의 선지자를 하나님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법도와 율례 말씀을 잘 따라라라고 또 오늘도 얘기하고 있어요. 자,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했어요. 그런데 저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고 있죠? 팔짱을 끼고 있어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고 우리들은 잘 살고 있는데 왜 자꾸 말이 많아요 이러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하나님 얼마나 화가 나셨을까요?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을 가만히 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을 북이스라엘이란 나라를 망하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떻게? 누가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왔을까요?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바로 아수르라는 나라, 이방 나라 아수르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그 나라를 망하게 했어요. 그래서 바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아수르라는 나라로 끌려갔어요. 포로로 다 끌려가고 나라가 없어져 버렸어요. 자, 한번 볼까요? 자, 바로 이 손가락질 하는 것은 이 백성들이 북이스라엘에 끌려가서, 아니 북이스라엘 나라가 아수르로 끌려가서 망하게 되고 나라가 아주 없어지는 그런 비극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아직 남유다는 살아있어요. 이스라엘 지파가 12지파 중에서 두 지파만 남유다 나라로 갔고 10지파가 북이스라엘로 갔었거든요. 바로 10지파가 모두 망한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신 일이 아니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법도와 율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고 다른 하나님이 아닌 신을 섬겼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은 절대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되고 하루에 3번 이상 꼭 기도해야 돼요. 이게 쉬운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울 수도 있지만 우리 친구들은 어려서부터 늘 이렇게 말씀을 듣고 예배를 잘 드렸기 때문에 북이스라엘과 사람들과 같은 그런 하나님을 저버리는 길로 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주도요. 자, 우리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가서 자, 열심히 다른 친구들과 잘 지내고 또 선생님 말씀을 잘 들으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어요. 자, 예쁜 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읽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잘 섬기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예배를 잘 드리고 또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코로나로 지켜주시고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늘 주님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친구들의 가정을 주님 지켜주시고 혹시 친구들 가족 중에 아픈 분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완전히 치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지금은 사순절입니다. 19번째 맞는 사순절, 예수님이 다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심을 기다리는 그런 사순절이오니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고 다른 친구들, 가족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 원하며 일주일도 주님이 지켜줄 줄 믿사오며 또 우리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을 늘 기억하고 기도하는 선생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서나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 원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축도할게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친구들과 친구들의 가정과 우리 선생님들과 선생님들 가정과 우리 교회와 나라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